아우, 근데 우- 제가 또 김성환님 이게 프로필을 제가 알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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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또 다단계 또 했던 경험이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다단계도 돈은 그렇게 많이 투입이 안 되는데 또 어떤 다단계는 또 인절점처럼 막 정말 이게 어떡치라고 하는 아줌마들 보면 막 일억, 이억씩도 막 들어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네. 네,
막 대리점장인지 뭔지 그런 타이틀을 가기 위해서.
네네네.
근데 다, 다단계는 보통 전통 다단계 같은 경우는 제품이 너무 좋아서 소비를 하면서 저렴하고 싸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뭐 공짜로도 먹을 수 있고 막 나중에는 더 크게 가면 물론 돈도 벌 수 있는 부분들인데 근데 대부분 돈 버는 사람들은 없고 그냥 제품이 좋아서 거기에 좀 빠져 있는 부분들인데 근데 그마저도 사실은 아 이게 돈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생각해서 구상해서 시간을 많이 투입하다 보면 또 우리가 청년들은 청춘을 잃을 수도 있고 또 나이 좀 있어도 메타인지가 약하면 끊임없이 자기는 나가서 박수만 치고 있는데 사실 그 시간이 지난다고 영화를 백 편, 천 편 본다고 영화 감독이 되는 것도 아닌데 또 어떻게 보면 그것도 상한선이 있고 내가 어디까지 내가 시간 투자를 했을 때 뭐 그런 부분들을 봐야 되고 측정 가능할 수 있는 영역과 그 측정 불가능 영역 이런 부분 봐야 되는데 다단계는 왜 하셨고 왜 또 다단계에 대한 부분들은 좀 이, 이 실패했던 이 경험하고 또 연결되는 부분들이 없지, 접점이 없지 않을까라는 이런 궁금증이 갑자기 생겼어요.
음, <clears throat> 네. 음. 아, 그래요? 아, 저는 이제 작년 시월쯤에 같은 청소업을 하는 지인으로부터 이제 소개를 받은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분은 또 그 전에 다른 다단계를 좀 했었나 보더라고요. 잘 아시더라고요, 어느 정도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분 말로는 제가 청소업을 하면서도 보통 다단계를 하면은 이제 보통 전업을 해야 좀 성공한다고 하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전업을 않고 본업이 있어도 그냥 해도 된다고 해서, 그리고 또 어떤 딴 데처럼 그, 그 보면 다단계도 뭐 월마감이라든지 마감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편안하게 프리하게 이제 할 수 있다고 해서 이제 했고, 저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고질병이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이 기침이 좀 많았어요. 몇 마디 하면은 기침이 많이 나와서 대화하기 힘들 정도로 힘들었는데, 그때 거기에서 나온 제품을 먹고 나서 엄청 좋아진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제품에 대한 확신이 엄청 강했죠.
음,
예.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이제 뭐 사업을 실패했기 때문에 인맥도 없었는데 쥐어짜고 쥐어짜고 해서 이제 저희 가족들 분들, 누님하고 제 동생분들 이제 소개시켜서 같이 하고 해- 하는 과정에서 음 뭐 다른 건 특별한 불만 없었고 좋았는데 제 스스로가 이제 인맥의 한계를 느꼈고 제 파트너 사장님들이 이제 그 소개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다들.
음,
그래서 제가 뭐 우연찮게 유튜브를 찾다 보니까 그, 그 여기 보시다시피 티엠 영업으로 역대목을 거는 그 책을 알게 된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 찾아가지고 아이스강 대표님을 봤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 티엠이라는 거를 해서 이제 콜드콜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당시 처음에 십이월 달에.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관심을 막 엄청 가졌고, 엄청 그때부터 한참 유튜브를 많이 봤죠. 대표님 거를 계속.
음,
예. 그러면서 이제 아, 내가 이걸 잘 배우면은 콜드콜 해서 어, 우리 저 파트너 사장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laughs> 내가 그런 생각으로 이제 많이 이제 하고, 제가 삼월 달에 한번 연락 한번 드렸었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비용 때문에 제가 이제 결정을 못하고 좀 막 미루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음,
예,
음. 아니, 제가 지금 궁금한 게, 그래서, 그래서 왜 다단계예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제품이 좋으면 내가 그냥 청소업을 하면 거기서 번 돈을 가지고 좀 먹어도 되는데 왜 이걸 사람들은 자꾸 사업처럼 뛰어들어서 뭔가 이런 어떤 이게 파트너라고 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우리가 직원을 관리하고 직원을 채용하는 데 있어서도 직원도 A급이 있고 B급이 우리가 고기도 A급이 있고 B급이 있고 C급이 있듯이 이게 사람이라는 게 똑같이 사람처럼 생겼다고 해서 다들 사람이 다 탤런트를 이 분야에서 똑같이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 어떤 사람 내 에너지를 싹 다 빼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나한테 진짜 에너지 주는, 주는 사람인데 좀 기버 같은 사람이 많지는 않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 이런 조직을 만, 왜냐면 이게 어떻게 보면 내가 아이를 낳는 거랑 마찬가지로 내가 키워야 되고 책임물성에 대한 부분들이 들어가고, 하나의 이게 다른 완전 업이잖아요.
음, 음, 음,
이게 교육, 교육 쪽에 굉장히 이제 모든 프랜차이즈는 물론 교육업에 대한 부분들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것도 있는데 다단계는 더욱더 그렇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거를 이 정도를 보지 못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게 이게 대체 다단계가 뭘 의미하는 거, 네트워크 마케팅 뭐, 뭐, 무엇을 의미하는지. 근데 거기에 그렇게 쉽게 들어갈 수 있고 또 그걸 믿, 제품이 좋다고 그냥 그걸 믿어버리고 그리고 마감이 없다 그런다고 하는 부분들 그 이유가 어, 오히려 좀 뭐라고 하지?
그렇죠. 음, 네,
대부분 사람들 그런 이유 때문에 들어가는 건 맞아요. 예. 그리고 뭐 본업도 있고 하신 분들이 부업으로 뭔가 또 탈출구를 또 찾으려고 하신 분들도 있는데, 근데, 근데 좀 두렵지 않았어요?
음,
왜냐면, 물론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사업을 하면서 일단 실패했던 경험도 있었고, 그리고 그 실패했던 경험 안에서 뭐 다양한 사람하고 관계식 하다 보면 모르겠어요.
네, 네, 음,
저는 너무 제가 이제 당해서 그런지 한국 사람들을 최대한 안 믿을, 아, 믿지 마, 믿지 마, 믿지 마. 자꾸 내 스스로 세뇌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 너무 당하다 보니까.
네,
왜냐면 근데 그게 관계심 안에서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데 어떤 마음으로 이 비즈니스를 다단계든 뭐든 구축하려고 하는지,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이 갑자기 들더, 들더라고요.
음,
피디님 뭐 어떻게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그게 왜 하필이면 엠엘엠이고 네트워크 마케팅이고 왜 하필이면 본인이 본업을 더 잘해서 프랜차이즈 할 수도 있고 이 본업에 대한 부분들 볼륨이 더 키워도 사실 모자란 판인데 왜 하필 다른 이런 업에 더 플러스 돼가지고 그거를 키우려고 하고 또 뭔가 이렇게 뭔가 그거를 위해서 또 심지어 콜드콜 뭐 이런 어떤 예, 이런 그 저를 찾아온 이유도 그렇고 한데 어쨌든 저를 찾아온 건 잘 찾아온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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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냐하면 저는 본인의 본업에 더 집중해서 더 잘 키워가지고 그냥 그 말 그대로 우리 이름 석자를 높이고 우리가 진짜 마케팅과 세일즈를 잘하면서 어 저도 이기는 게임을 할 수 있는 그 우리, 우리의 시나리오가 핵심은 다단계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이 사람이 우리는 사람 비즈니스를 하기 때문에 사람 자체를 두고 이 사람 머리에 똥을 빼고 진짜 여기에 필요한 자본주에 이게 제대로 연결되면 좀 괜찮은 사람하고 협력하고 그 협력 안에서 우리가 나중에 부동산 투자하든 뭐 이게 전반적으로 이 개념이 우리가 형성돼 있기 때문에 비린 냄새 날 수 있는 어떤 그런 요소들은 없는 거죠.
음,
근데
음,
어쨌든 제가 아니고 또 다른 뭐 이런 어떤 요즘에 뭐 다양한 코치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죠.
그냥 궁금해요. 왜? 왜, 왜, 왜 이게 본업이 아니라 또 추가 이런 어떤 비즈니스를 펼쳤는지.
음.
네.
아, 그러니까 저는 저도 이제 네트워크라든 거는 그런 거 다단 이제 다- 우리는 다단계라고 보통 말씀하잖아요. 다단계.
네.
그래서 인식이 엄청 안 좋았고 저도 엄청 누군가 이렇게 물어볼 때 뭐 나한테 그런 얘기는 절대 하지 마라 그런 시- 그런 주의였거든요.
네.
근데 그 청소업을 하면서 같이 협업하는 사장님이었는데 그분에 대한 믿음이 좀 있었겠죠, 그 당시에는.
네.
그래서 그분이 그냥 하자니까 그냥, 그냥 믿음으로 갖고 했고 처음엔 이제 강의도 들어가고 막 그러잖아요.
네.
가서 이제 평생 연금성 소득 뭐 자손들까지 물려주시다 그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처음이니까 거기서 하는 말들이 백 퍼센트 다 진실이고 그렇게 될 거라고 저도 이제 믿고 이제 열심히 했죠.
네.
<laughs> 이렇게
근데 그, 그런 성격 때문에 어디 가서 귀가 얇다는 소리 혹은 그런 성격 때문에 오히려 사람한테 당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좀 얇은 것 같아요, 제가 귀가. <laughs> 조금.
예.
네네네. 근데 사실 그렇게 시작해서 거의 육 개월 정도를 열심히 했는데 소득도 나쁘진 않았어요. 생각보다 뭐 금액도 통장에 매주 찍히는 금액이 뭐 이렇게 막 꽤 됐어요. <laughs> 꽤. 예, 성장이 되게 빨랐던 것 같아요. 되게.
얼마 정도 됐어요, 그 꽤라고 하는 게.
그래서 뭐 이제 뭐 한두 달, 첫째 달, 둘째 달은 거의 없다시피 했지만은 뭐 삼 개월째부터는 그래도 뭐 한, 한 육, 칠십만 원씩 매주.
네.
그러니까 그게 들어오니까 한 달 되면 한 이백 얼마, 뭐 삼백 가까이 되잖아요.
음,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게 초반 삼, 사 개월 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으니까, 야, 이렇게 되면은 한 일 년만 지나면은 어, 천만 원 넘으면 금방이겠는데, <laughs> 그런 생각을 막 갖고 있었죠. 엄청. 기대도 했었고, 사실.
네.
그래서 이제 예, 청소 일을 이제 나눠서 뭐, 뭐 주 칠 일 하던 거를 한, 어차피 시스템에 참여를 해야 되니까 일주일에 한 이, 삼 일 정도는 시스템을 위해서 좀 비워놓고 막 파트너 사장님 만나러 가야 되니까 좀 비워놓고 막 그런 식으로 좀 일을 했었죠.
아,
그때.
네.
<laughs> 예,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laughs> 조금 이제 어, 좀 한계점을 좀 느끼게 된 거죠.
네.
좀 스폰서님과의 관계도 조금 소원해진 것도 있었고, 이제 그게 이제 되다 보니까 갑자기 제가 탁 힘이 풀리더라고요.
네. 어,
예, 스폰서의 관계에서 좀 하면서 조금 힘들었던 시기도 있었고, 음, 그래서 조금 그때가 한, 한 사월, 오월쯤 됐는데, 예, 그때부터 이제 조금 힘든 시기가 왔어요, 정신적으로.
네. 네.
막 이래저래 생각도 많이 하고.
음,
예.
일단 뭐, 다단계는, 아우, 지겨워.
<laughs>
이- 이- 너무 사람들이, 예, 관계십 안에서 너무 모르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이, 이 업이 뭐, 뭘 의미하고 이 업에 대한 부분들이, 아, 이게, 이게 경제 아이큐가 있고 다단계를 하는 거랑 그냥 다단계 안에에 또 다른 종교를 믿어서 그걸 하는 거랑 이게 종교 싸움이거든요.
네네네.
거의 다단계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어, 다단계 이렇게 종교에 너무 빠진 사람하고 아예 대화가 안 돼요. 예, 그래서 뭐 이거는 패스하고 일단 제가 궁금하고 또 여기 이거 시청하신 분들 또한 좀 메타인지를 높여주기 위해서라도 다시 본업으로 우리 돌아가서 청소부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볼게요.
네, 네, 네,
그
네네네.